십이 절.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이십오 절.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어, 오늘 아침 우리 고린도전서 구 장의 말씀을 한번 살펴봅니다. 어, 팔 장에서 사도 바울이 강조한 것은 어떤 지식보다 중요한 것이 사랑이라 하는 것을 얘기하면서 자신이 그 어떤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 영지주의, 영지주의자들이 그런 것들을 강조하지만 그러나 진짜 중요한 것은 어떤 지식을 쌓고 많이 아는 것보다 사랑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러면서 그 팔 장 마지막에서 내가 형제를, 음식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겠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형제를 실족하지 않도록, 나는 뭔가를 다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 그러나 형제를 위해서 내 모든 권리를 포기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것을 이제 이 구 장에 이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 장의 내용을 보면 어, 사도 바울이 자기가 여러 가지 많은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권리들이 있지만 그러나 그 권리를 사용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절제하겠다고 하는 그것을 분명히 강조합니다. 물론 어떤 권리가 있는데도 이 권리를 쓸 줄 모르는 무능한 사람도 있습니다. 또 몰라서 사용 못하는 무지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기에게 있는 권리가 무엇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권리를 잘 알고 있지만 뭔가를 위해서 자기 권리를 포기하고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이 바로 자기 자신임을 분명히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형제가 실족하지 않도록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 구원의 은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자기 권리를 사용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이 구 장에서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 자기 권리를 포기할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내 소유권, 이건 내 거야. 그 뭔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 그래서 권리가 침해당한다고 생각될 때는 서로 분쟁하고 다투고 고소 고발해가지고 하여튼 자기 권리를 지키려고 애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 많은 사람들은 어떤 자기의 작은 권리 하나라도 지키고 누리려고 애를 쓰고 절대 손해보지 않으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오늘 고린도전서 구 장을 보면 사도 바울은 자기 권리를 다 포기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도 보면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나는 자유롭고 사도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본 사람이다. 그 분명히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자기를 비판하거나 또 그렇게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을지라도 분명히 자신의 권리를 얘기를 하는데, 어, 사 절에 보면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먹고 마실 권리가 있다. 이 먹고 마신다는 얘기는 물론 그냥 보통, 어, 집에서 먹고 마신다 이런 개념보다도 어, 교회 안에서, 그러니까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고 사역을 하면 또 교회에서 나오는 그 모든 것들을 먹고 마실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 오 절에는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 결혼할 수 있는 권리도 있다. 교회에서 나오는 것을 먹고 마시고 결혼하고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또 다 누릴 수 있는 권리. 육 절에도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겠느냐. 바울과 바나바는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서 열심히 낮에는 장막을 만들고, 바울은 장막을 만들고 그리고 밤에 또 전도하고, 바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일하지 않고 얼마든지 복음만 전해도 되는데 그래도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겠느냐. 일하지 아니하, 일하지 아니하고 교회에서 나는 것을 얼마든지 먹을 수 있는 권리가 있지만 그러나 나는 이렇게 일을 한다. 바울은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면서 칠 절에도 누가 자기 비용으로 군복무를 하겠느냐, 포도를 심고 열매 먹지 않겠느냐, 양떼를 기르고 양떼 젖을 먹지 않겠느냐. 군인이나 포도원 주인이나 목자나 뭔가 일하는 자들은 그 모든 비용을 자기 스스로 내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나오는 열매들을 얼마든지 먹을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냥 사람의 논리뿐만 아니라 모세 율법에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곡식을 밟아뜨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고 했는데, 이건 소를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 우리 하나님의 일꾼들, 사도들, 일꾼들, 사역자들을 위해서 이런 말씀하신 거 아니냐. 얼마든지 먹을 수 있다 하는 그런 얘기. 그래서 이 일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권리가 있고, 그러면서 자기가 한 일이 뭐냐 하면 십일 절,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하다 하겠느냐. 신령한 것, 복음의 말씀을 뿌렸는데 그러면 육신적인 것을 거두는 것이 과하냐? 결코 그렇지 않다. 얼마든지 권리를 먹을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십이 절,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라. 권리가 있음에도 권리를 사용하지 않는 목적이 뭐냐? 쓸 줄 몰라서가 아니고 무능해서도 아니고 멍청해서도 아니고 다 가지고 있지만, 쓸 수 있지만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기 위해서, 복음 때문에 사람의 영혼이 구원받는 그 일이 이루어지는 과정을, 목적을 위해서 자신의 권리를 사용하지 않는다 하는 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십오 절에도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이렇게 뭐 이렇게 권리가 있는데도 안 쓰고 있는데 이 말을 지금 이렇게 기록하는 것은 이제라도 다 달라 그 얘기를 하기 위해서가 아니다 이거죠. 차라리 죽을지언정 그러면서 받을 권리를 끝까지 사용하지 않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왜 권리를 사용하지 않느냐, 그 원인은 이유를 십육 절에 보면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복음을 전하는 거 어쩔 수 없이 그냥 내가 열심히 해야지 하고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 부득불할 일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쉽게 말해서 내가 안 해도 되고 또 뭐 하기, 하기 싫으면 안 하고 뭐 하고 싶으면 하고 뭐 그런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부득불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열심히 한 것은 내가 열심히 계획하고 또 어떻게 내가 이제 잘해봐야지 하고 내 계획과 생각으로 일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부득불한 것이기 때문에 일하게 만드신 분은 바로 성령님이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해놓았으니까 뭐 달라 이렇게 소리를 이렇게 주장하지 않겠다고 하는 거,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자의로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느니라. 그러면서 이 자신의 모든 권리가 있지만 그 권리를 사용하지 않는 것은 오직 복음을 전하고 많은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데 있어서 내 자의가 아니라 이건 부득불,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어쩔, 어쩔 수 없이 한 일이기 때문에 나는 상을 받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 그 얘기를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자신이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좀 더 효과적인 방법으로 일했던 내용들을 얘기합니다. 이십 절부터 보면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같이 되었다. 유대인들에게는 내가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유대인들처럼 된 것, 그것은 바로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나는 율법 아래 있지 않지만 그러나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율법 아래 있는 자처럼 행했다. 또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을 상대할 때는 나는 철저하게 이 그리스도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긴 하지만 또 약한 이방인들을 위해서는 율법 없는 자처럼 행했다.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고 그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목적 하나로 자기가 할 수 있는 권리가 있지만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오직 그 영혼을 구원하는 그런 일에 목적을 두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십삼 절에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그러면서 이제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 또 이십오 절 이기기를 다투는 자들, 전부 다 이 운동을 잘하는, 경기를 잘하는 사람들은 철저하게 자기를 관리하고 자기를 절제하나니, 이십오 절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한다. 절제라고 하는 것은 뭔가, 어, 이 뭐 술이나 담배를 절제하세요. 그러면 안 먹는, 안 먹어야 되는 걸 안 먹는 걸 절제하는 게 아닙니다. 할 수 있는 것을 안 하는 것이 절제입니다. 그래서 내가 뭔가를 더 할 수 있지만, 권리가 있지만, 그러나 더 나은 어떤 목적을 위해서 자기의 권리를 포기하는 것, 이것이 절제면서, 이 절제하는 자들, 경기하는 자들이 철저하게 자기를 훈련하고 편히 쉴 수 있고 먹고 마시고 마음대로 놀 수도 있지만 먹을 것도 포기하고 뭔가 자, 자기 시간을 쪼개서 훈련하고, 그러면서 이제 운동장에서 달리기 하고 또 레슬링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경기, 운동 경기 선, 선수들처럼 자기를 잘 절제하는 생활, 이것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론을 보면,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도리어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내가 내 자신을 철저하게 쳐서 복종하게 함은. 오늘 우리는 이 고린도전서 구 장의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참 이 복음을 위라, 복음을 위한다고 하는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또 형제를 사랑하고 또 누군가를 구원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쓰임받고 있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명히 여러 가지 권리가 있는 사람들이긴 하지만, 그러나 권리를 포기하고 내려놓고 절제하고 자기를 쳐서 복종하는 생활들, 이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러나 오늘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서도 더 나은 목적을 위해서 내 자신을 잘 관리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기 위해서 내 시간을 관리하고 물질도 관리하고 내 모든 어떤 것들을 잘 건강도 관리를 해나가면서 하여튼 내 권리를 포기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이것이 바로 지혜로운 자의 삶입니다. 그래서 그냥 대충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가는 대로 시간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는 그런 삶이 아니라 철저하게 나를 돌아보면서 자기를 관리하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 사도 바울 자신은 바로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권리를 쓰지 않는 절제하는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오늘 이 아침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많은 권리가 있지만 무엇을 위해서 권리를 포기할 수 있는가, 이 부분을 우리도 각자가 한번 살펴보면서 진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내려놓고 포기하고 절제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일에 잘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한 영혼을 구원하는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자기 권리를 포기한 바울처럼 모든 일에서 나를 생각하기보다 먼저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을 생각하는 마음을 품고 살게 하옵소서. 자기를 절제하며 훈련하여 경기에 나서는 선수들처럼 복음 사역을 더욱 잘하기 위하여 먼저 내 자신을 훈련시키고 맡은 일에 열정과 최선을 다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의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